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TV입니다. 이준석 개혁신당 대통령 후보 관계자가 최근 국민의힘 친윤계로부터 당권을 줄 테니 단일화하자라는 제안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배현진 국민의힘 의원은 5월 22일 기생충이나 하는 짓이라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국내 언론 매체들이 보도한 내용을 종합하면 배현진 의원은 5월 21일 오후에 페이스북에 글을 올렸습니다. 이 글에서 배현진 의원은 당근거래도 아니고 당권거래? 모두가 절박하게 선거운동에 몰두한 이때 지켜보는 당원 지지자들이 가슴을 친다 면서 이와 같이 밝혔습니다. 이에 앞서 이동훈 개혁신당 수석대변인은 요즘 국민의힘 인사들이 이준석 후보 측에 단일화를 하자며 전화를 많이 걸어온다. 대부분이 친윤계 인사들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이분들은 당권을 줄 테니 단일화를 하자. 들어와서 당을 먹어라 는 식의 말을 한다. 고 폭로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배현진 의원은 이준석 후보 측이 지목한 친윤의 실체가 드러나지 않는 이상 사실 여부를 알 수 없다. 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도 한덕수를 당권의 숙주로 삼아보려던 일부 친윤의 새벽 쿠데타가 불과 얼마 전 일인지라 그러고도 남을 자들이라고 혀를 차는 분들이 많다. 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배현진 의원은 끊임없이 생존 숙주를 찾는 건 기생충이나 하는 짓이라면서 부디 잘못된 뉴스이길 바란다. 고 밝혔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국정치TV는 국내 최초로 탄생한 중립적, 객관적, 과학적, 불편부당한 독립정치 미디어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알림, 자발적인 후원은 채널의 제작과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